샬롬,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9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현대인들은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많이 앓게 되는 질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석증입니다. 이석 증세가 나타나는 주된 원인은 면역력이 저하되거나 혈액순환이 저하되거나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될 때입니다. 귀 속 깊은 곳에 반고리관이 있습니다. 반고리관은 사람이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를 알려줌으로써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아주 귀 속에 있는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그런데 반고리관 내부에 이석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이 떨어져 나와서 흘러다니게 될 때 발생하는 증상이 이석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어지럼증입니다. 균형을 잡을 수가 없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누워 있어도 하늘이 빙글빙글 돈다라고 하는 말을 하곤 합니다. 이석증이 발생하게 되면 삶의 질이 확 떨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삶의 모든 활동에 있어서도 중심을 잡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운동선수들 또한 중심을 잘 잡아야 에너지가 분산되지 않고 한순간에 폭발적인 에너지들을 낼 수 있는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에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하려는 이야기이기보다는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신앙의 중심을 잡는 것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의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균형을 잃게 되고 우리의 삶의 질이 확 떨어지게 되어져 있죠.
우리나라는 특별히 먹고 사는 문제가 절박했습니다. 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구하며 걱정과 염려 속에서 살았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는 우리 자녀들이 뭘 해먹고 살아갈 수 있을까 참 염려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는 좀 먹고 살만하게 되기는 했습니다. 다양하고 풍성해졌습니다. 그러나 삶의 질이 <clears throat> 나아졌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한동안 우리 사회에서 웰빙이라는 말이 사용되곤 했습니다. 요즘은 웰다잉이라는 말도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둘 다 삶의 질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행하다라고 느낍니다. 아무리 소유가 많아도 허무하다라고 느낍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의 말씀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뜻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다 제쳐놓고 교회 일만 한다든지 매일매일 기도만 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비싼 침대가 숙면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싸구려 침대에서 자도 마음이 평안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삶의 균형을 잃지 않고 웰빙의 삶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을 추구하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웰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존재가 아니라 평안을 누리는 존재입니다. 그 안에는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평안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는 거룩한 주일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거룩한 주일 참으로 반가운 얼굴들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